예, 순서상 이주영 의원님이 좀 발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개혁신당 이주영입니다. 오늘 청문회 일주일 동안 진행하고 있는데 보건복지위원회를 포함해서 여러 좋지 못한 모습을 계속해서 국회가 보여드리고 있는 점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실망이 깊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한 당의 문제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같은 자료를 제출하거나 제출하지 않는 것에 대한 동일한 기준이 적용되고 있는가, 그리고 청문회에 진정성을 가지고 참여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은 국민들께서 분명히 평가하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의원실에서도 코로나19 관련한 주식 거래 내역을 자료 제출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저희도 동일하게 직전까지 받지 못한 상황이었고요. 다만 저희가 이 자료를 받고자 했던 것은 후보에 대해서 특별한 다른 감정이나 어떤 의도를 가지고 한 것이 아니라 코로나19 시기에 워낙 주식의 등락이 심했던 것을 우리 모두 알고 계시고, 그리고 처음에 후보 지명이 되셨을 때도 주식 보도로 논란이 있었다는 것이 이미 보도로 많이 알려짐으로써 여러 의혹이 존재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주식 거래를 했다는 것만으로 저는 흠결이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고, 그것이 후보의 앞으로의 업무와 직접적으로 관계되지 않는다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냉정하게 또 괜찮은 것은 괜찮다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때 워낙 주식의 등락폭이 컸던 시기이기 때문에 그 시기에 한해서 혹시 제출 시점 이외에 빈번한 매수 매도가 있었거나 그 외에 다른 의도가 의심될 만한 정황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자유를 볼모로 한 행동이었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권한을 가지게 되실 보건복지부 장관직을 임하심에 있어서 우리 국민들이 그런 우려가 있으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취지로 저희는 괜찮다는 것을 오히려 확인하기 위한 취지로서 자료 제출을 요구드렸던 것이고, 또 지금 제출하신 내용이 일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다만 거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검토할 시간은 분명히 필요하기 때문에 국민의힘 쪽에서 요구하시는 이 내용도 저는 당연히 하실 수 있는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성실하게 제출해 주셨으면 좋겠고, 공개되지 않고 뭐 옆에 방에서 열람만 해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이 의혹이 국민들 보시기에 해결이 잘 되었으면 좋겠고, 또 민주당 쪽에서도 당연히 이제 검토를 많이 저희보다 많은 자료가 있으셨을 수 있고 검토하셨겠지만, 우리가 이전에도 보건복지부 장관을 비롯해서 여러 인사청문회에서 서로에 대해 자료 제출 혹은 미제출에 대해 우리가 되었던 잣대를 그대로 대면서 함께 잘 논의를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료 제출 조금 더 성실하게 구체적인 자료 열람 가능하도록 후보께 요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